학생부 우수상 주현준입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아, 네, 우리 친구. 네, 먼저 상장부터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위 사람은 2022년 제1회 서울탭댄스 콩쿠르 학생부 경연대회에서 뛰어난 실력과 우수한 성적으로 입상하였기에 이에 우수상을 수여합니다. 2022년 6월 18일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사진 촬영 한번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3등 축하드립니다. 우수상. 네, 다음으로 학생부 최우수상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최우수상은 천우진 참가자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 사람은 2022년 제1회 서울탭댄스 콩쿠르 학생부 경연대회에서 뛰어난 실력과 우수한 성적으로 입상하였기에 최우수상을 수여합니다. 2022년 6월 18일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판넬과 함께 사진 한번 하나, 둘, 셋. 네, 정말 축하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학생부 대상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상에는 상금 100만 원이 수여가 되고요. 트로피가 함께 수여가 됩니다. 대상! 아, 음악까지 틀어주시네요. <laughs> 네, 두두두두두두 대상! 이윤주 참가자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축하드립니다. 네, 위 사람은 2022년 제1회 서울탭댄스 콩쿠르.